나비아 피브이가 나왔거든요. 지금 함께 보시죠.
보스, 그 도둑에 대한 단서를 잡았습니다. 바다 그림자라는 놈이었어요. 여기 수배령이요. 워낙 눈치도 빠르고 신출귀몰해서 아직 붙잡진 못했습니다.
뭐야? 뭐야, 너무 티나잖아. 얘네 일 못해. <laughs> 마르시악과 실버의 빈자리. 와!
이건 몰랐지?
아! 와! 그래, 이거지! 와! 와!
안녕.
와! 와, 너무 우아해. 아, 누나, 나 죽어.
전면 기습이다.
와, 아가씨 속성 미쳤다. 와! 와, 누가 판정 안 뽑는댔어.
이대로 당할 순 없지. 대비를 해놨었군. 어?
오? 아, 뭐야?
바다로 도망가도 소용없어. 속도 높여.
<laughs> 우산을 그냥 접어. 아니, 그래, 우산 좀 접어. 낭만 있네.
장미 축포!
와! <laughs>
이제 못 당하겠지? 법률집행청으로 따라와.
와.
아, 보스, 그보다 의사한테 먼저 데려가야 할 것 같은데요.
야, 성능을 노네? 바로 뽑아. 와. 와, 대박이다 진짜. 이거 못 걸러요. 이거 걸른다? 진짜 독하다. 아가씨 속성이 진짜 레전드예요. 레전도. 판정이 눈에 아른거려. 와, 내가 내 입으로 판정은 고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랬는데 판정 사줘야겠지. 이번 피브이도 아 역시 점점 잘 만들고 있어, 피브이를. 일단 전체적으로 속도감도 너무 좋았고, 시작할 때 어이가 없죠.
잡았습니다. 바다 그
신출귀몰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신출귀몰하다는 인물이 바로 눈앞에서 등장하는 걸 보면은 마르시악과 실버의 빈자리가 여기서 드러나는 게 아닌가.
아직 붙잡진 못했습니다.
나비아가 좀 더 리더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판이 깔렸다. 이 추격신도 너무 좋았어요.
후임들이 일을 못해. 야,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나비아는 날개 달지 말자. 나비아는 날 때 우산 쓰자. 다른 캐릭들은 모르겠는데 우산 쓰고 날아야 되지 않을까요? 나비아는 날개 색상을 우산에다 입혀줍시다. 와, 혐오스러운 마츠코의 일생, 그리고 친절한 금자씨를 연상시키는 그런 장면이네요. 아, 리넷의 깜짝 등장.
고마워.
아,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 아, 낭만을 아는 친구예요. 누가 미쳤다고 어? 보트에서 저렇게 빠르게 달리고 있는데 우산을 안 접고 있냐고. 심지어 저걸 버티고 있다고? 저걸 버티고 있고 또 옆에서 또 저걸 또 지켜주려고 또 이러고 있는 게 이게, 야, 진짜 대단하다. 너 낭만 있구나. 어? 얘가 한 낭만하네요. 나랑 같은 결이라는 걸 느끼긴 했는데, 아, 뭘 안 해. 뭘 아는 친구죠. 마르시악이랑 실버였으면은 오히려 막 어어어 이러지 않고 그냥 이러고 갔을 것 같아요. 아가씨, 지금 바로 저 앞에 보입니다. 저희가 지금 당장 잡겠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마르시악 실버 그랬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친구들도 그 둘과 같이 점점 노련해지지 않을까. 그리고 이 장면! 야, 아, 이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장미 축포 하면서 나비아가 씩 웃거든요? 이렇게 <laughs> 보이세요? 흥? 하면서 씩 웃거든요? 아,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제발 멈춰. 그만해. 나의 이 하트를 좀 가만 냅두란 말이야. 아, 아니 이거는 이거는 마더 생각나지 않아요? 이거 나, 나만 좀 그런가? 뭔가 여기에선 좀 마더가 생각났고요. 야하, 마무리도 좋았고.
하, 이제 못 당하겠지? 법률 집행청으로 따라와.
자, 이렇게 해서 <laughs> 나비아 플레이 영상 잘 봤거든요. 아, 당장 내일이잖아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나비아한테 또 잘 어울리는 영상이 만들어진 것 같아서 좋았고요. 나비아의 성격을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이어서 좋았다. 그래서 저는 나비아랑 전무도 도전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대로 도전하세요. 그리고 꼭 비틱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